And now, the KAIST CBE Podcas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생명화학공학과 팟캐스트 진행을 맡은 현석원.
신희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또 긴장되는 촬영이 돌아왔네요.
네. <laughs> 또, 예, 난항을 좀 겪어서, 네.
게스트 섭외 약간 문제 힘들어요. 많이들 와주세요.
네.
<laughs> 오늘 오랜만에 또 우리 어마어마하죠.
<laughs> 또, 어마어마한 또, <laughs> 네, 어마어마한,
이제 인정해 주시네요. 어마어마한. 오늘 11월 11일 외부 세미나를 진행해 주실 나정걸 박사님 모셔보고 오늘 팟캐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네, 반갑습니다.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또 바쁜 시간을 또 이렇게 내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 아, 예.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오래 기다렸습니다.
<laughs> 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바이오 자원순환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나정걸입니다.
어우.
네.
네, 어우, 예.
오늘 무려 일이 4개나 들어간
어,
아,
빼빼로데이라서,
아,
우리 그 가래떡데이.
예.
네.
예.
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요새는 좀 이게 빼빼로데이 때문에 이 농업인의 날이 좀 살짝 <laughs> 예,
아, 네. 아, 네.
가려진다고?
그렇지. <laughs> 네, 네.
가려진다고. 네.
아, 가래떡데이.
<laughs> 네, 무려 빼빼로데이 맞죠?
네.
맞죠. 빼빼로도 좋고 가래떡도 좋습니다.
네. 박사님, 빼빼로 좀 혹시 받으셨?
주십시오.
아니요,
아, 네.
제가 일이 4개잖아요.
<laughs>
일이 4개나 있기 때문에 일이 많아서 집에 못 들어가서.
아, 그렇습니다. 집에 못 들어가셔서 집에 들어가시면 네.
우리 박사님이 굉장히 또 촬영 전에 재밌는 거 못 하신다고 하시더니 이런 거 빵빵 또 터뜨려
긴장.
아니, 아니,
주시고 이렇게.
시작부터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네.
우리 오세득 셰프님 모셔보고 같이 해보고 싶네요.
<laughs> 네, <laughs> 굉장히 센스 있는 개그,
셰프님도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
네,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네. 우리 일이 많으신
네.
<laughs> 네.
박사님. 네.
네.
목소리가 혹시 굉장히 좋으신데 성우로 혹시 따로 활동을 하시고 <laughs> 계신 게 있는지.
아,
<laughs>
제가 몸이 이래서 목소리라도 좋아야 되겠다는
네. 또 박사님 겸손하신
아이, 그러신
열심히 갈고 닦고 있습니다.
말씀을 또, 아, 네.
막 원내에서 막 안내 방송도 하시고 이러신 혹시 막
왠지 그러실 것 같아요. 굉장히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예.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닌데 저희 집사람이 화가 나면 불 꺼놓고 항상 대화를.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아, 목소리로 지배를.
네, 목소리로. 네.
또 요런 개그. 아, 재밌. 농담이시죠? 예, 농담이시죠?
예, 농담. 아, 그렇죠.
네.
혼하다고 합니다. 혼하다고. 네.
아, 네.
아, 이런.
아,
네.
실제로 그러실 수도 있어요. <laughs> 농담으로 넘어가시는 걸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재밌으신 것 같아요, 박사님.
네.
아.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좀
오늘, 예, 세미나 하실 거, 예, 관련해서 혹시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갑자기 또 갑자기 전환돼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네.
일이 많아서.
<laughs>
네.
네.
오늘 이제 저희 친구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네.
이제 바이오 에너지 중에서도 이제 C1 가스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탄소수 하나짜리인 C1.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지구가 온난화 문제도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지구를 시원하게 하고 싶어서
그렇죠.
네네네.
그 C1 가스를 생물학적으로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 진짜 짱이다, 진짜.
오세득 셰프님 한번 모셔야 되겠습니다.
네.
대박이다, 대박.
<laughs>
네.
아, 나 진짜 이런 개그 진짜 재밌어요, 진짜.
아유. 역수가 통하는 거, 예,
이런 거 좋아요.
<laughs> 정말, 진짜.
참 좋은데요, 분위기가. <laughs> 네. 아, 그런데 이제
네네.
시원한.
화학공학자는 특히나 저희는 이제 여러 가지 반응도 하지만 이제 반응기, 반응 시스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익숙해져야 되니까 좀 그런 관점에서 좀 얘기를 더 해보려고 했습니다.
네네. 아, 또 이렇게 후배들에게 또 힘내라는 조언도 해주실 예정이시라고.
어허.
<laughs> 아, 아닌가?
저희
그걸
<laughs> 아, 내가 스포일했나?
너무 스포를 하실 스포일.
<laughs> 아, 어차피 이 촬영은 이제 세미나 후에 나가기 때문에 네,
아, 네.
아마 다음 주쯤에 업로드가 될 거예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laughs> 업로드는 천천히 되기 때문에 예.
<laughs>
네.
저 석사 과정 학생들한테는 그걸 알려주고 싶어요. 이 세상에 10달이 차면 애기도 나오지만 논문도 나온다고. 일이 안 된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시고 저도 그렇게 졸업했습니다.
이야.
네.
진짜 오늘 명언이 깨알같이 계속 나오네요,
네. <laughs>
제가 다음 달이면 여기 석사 들어온 지 10개월 차인데
진짜.
아, 네.
논문 하나 나오겠네요.
<laughs> 진짜 완전
<laughs>
네.
명언인데?
아, 그러나요?
지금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약간 어깨 부담이 약간 좀 내려간 것 같아요.
<laughs> 1개월 만에 빡세게 해야겠네요, 우리 성훈 학생.
자연스럽게 나오다 보니.
네.
<laughs>
조금만 더 참으시면 <laughs> 참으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박사님 같은 경우 또 카이스트에서 학사, 석사, 박사까지 다,
네.
우리 선배님이세요.
예, 굉장히 저희 선배님이신데, 아이, <laughs> 이렇게 또 나이가
무려 90학번.
아, 네.
밝혀지나요?
계산하지 마십시오. 지금 카이스트 친구들 이렇게
<laughs> 네, 굉장히 동안이신 것 같아요, <laughs> 박사님.
네. 네.
오늘 얘기한 것 중에 제일 기뻐 보이는
<laughs> 이렇게 웃으시는 거 처음 보는데 지금.
예.
<laughs>
네.
네, 혹시 그때 당시 카이스트가 혹시 어땠는지.
카이스트의 근현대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저희 때는 이제 버스도 두 대밖에 없었어요.
두 대.
101번하고 131번.
101번, 131번.
네. 그래서
사실 지금도 저희가 버스 교통 이용하는 게 좀 원활하진 않거든요.
아,
근데 그때
한 4대?
아, 예, 예.
당시에는 더 심했다는
4대, 5대?
예, 예, 예.
말씀이시죠?
그래서 저희 그리고 이제 공동이 그때는 개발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그 당시에 어떻게 공부했냐 뭐 이런 거 얘기해야 되는데 이런 거 얘기도 이런 거 더 재밌죠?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런 거 재밌습니다. 이런 거는 누구한테 들을 수 없거든요.
네. 아, 네.
사실 공부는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하지
그래서
아,
않을까요?
비슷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요즘 좀 덜하는 것 같아서 <laughs> 교수님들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 선배님들이.
네, 네.
네, 네.
오해세요. 네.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워낙에 선배님들이 많이 해주셔서 빛바라지 않게.
아, 또 <laughs> 최선을 다해서.
네.
저 포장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기대하고, 네.
<laughs>
다리 차면 되기 때문에.
<laughs> 다리 차면은 자연스럽게 성과가 나오기 때문에.
네. 예, 해산의 고통을 겪는 것처럼, 예.
그쵸.
<laughs> 네, 편안하게 또 버스, 네.
그래서 그때는 제일 게 그 저희가 이제 공동이 없으니까 어디 나가서 뭘 먹을 놀러
100.
그러게요.
나가려면 그 유성까지 나가서 먹었어요.
예.
근데 이제
어,
그러셨구나.
나갈 방법이 없으니까 그 봉고차가 이렇게 와가지고요.
봉고차가요?
예, 봉고차가 지금 기계공학동 거기 서가지고 그 계속 사람들 태워서 유성까지
네, 그렇죠. 예. 아, 학교
어,
갔었어요.
측에서 해준 어떤 순환
아니요, 아니요. 저기 그 당구장 버스였거든요. 당구장 봉고였던 것 같은데 200원씩 내면 됐어요.
약간 아, 되게
200원. 네. 네.
200원.
그때 당시 200원이면 어느 정도죠?
아, 지금
그때도 별로 비싸다 생각 안 했는데, 네, 안 들었는데.
아, 그렇게 막 차이가 큰 건 아니죠?
아니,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그때 200원이면.
그때 200원 생각보다 클 것 같은데요?
200원. 아닌가요? 뭐 잘 모르겠네요.
지금 200원이면은 뭐 제대로 사 먹을 수도 없는데
네.
그쵸. 껌도 못 사 먹어요, 200원으로. 네.
아, 그렇죠.
물가가 너무 올라서.
그쵸.
아, 네.
예. 200원을 내고. 아, 이거 정말 새로운
네.
네.
사실이다. 진짜 재밌네요, 이거. 예. 200원을 내고
당구장, 네, 당구장
<laughs> 당구장
당구장
봉고.
봉고차를
봉고차를 타고 유성까지
네.
유성까지
네, 네.
나가셔서
나가셨던.
그래서 유성에 나가면 그 지금 유성고속 있는데
예.
네.
아, 네.
그 근처에 내려줬어요. 그 어디 놀이터 같은 데 내려줬는데 사람들이 이제 봉고에서 건장한 이런 막 남자들 젊은
어, 음.
아,
애들 내리니까 되게 좀 그랬었나 봐요. 근데 그게 92년인가
아,
어,
어.
그때 그 이 팟캐스트 택시기사 아저씨들도 보시나요?
보실 수도 있죠.
아, 아니요, 아니요. 보시진 않을 것 같은데.
아니, 왜 많은 분들이 보실 수도 있어요.
편하게 말씀. 아, 그런가? <laughs> 네.
뭐 전 국민한테 하시는 거니까.
아, 네.
<laughs> 그분들이 민원을 넣으셔가지고 그
아,
아, 아,
봉고차가 안 다니게 됐어요.
저런
아쉽다, 아쉽다.
그래서 학교에서 배려를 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그 6시부터인가 10시까지 1시간에 한 번씩 예, 셔틀 그 학교 버스가
셔틀이 생겼네.
아, 오.
다녔어요. 그래서 예, 저희가
1세대 셔틀 버스네요.
그러네요. 지금도 저희가 캠퍼스 셔틀이 있거든요.
아, 네네요.
예. 저희는 심지어 캠퍼스 안에 순환버스도 있어요.
네, 무선 올레브
예, 그래서 무선, 그러니까 올레브라고 해가지고
네,
무선 전기 충전.
전기, 예, 충전해가지고 가는.
예,
정확한 full name이 뭐죠?
네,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laughs>
아,
아, 갑자기 궁금해져서.
네. 아, 네.
<laughs> 그렇게 다녔는데 이제 엑스포 하면서 이제 궁동이 개발을 했죠.
오, 그렇구나. 네.
이제 카이스트 근현대사에 대해서
아, 그게 언제쯤이죠?
카이스트 근현대사.
92년에 이제 궁동이 발전이 됐고요.
발전이 되기 시작했고.
93년에 본격적으로 그 생겼는데 그때 그 여러분들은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이제 심야 영업이 안 돼서 그 12시 이후로는 가게들이 문을 닫았어요.
음. 아,
그런 예.
어.
요새도 잘 닫아요, 12시 반에.
<laughs> 아,
아,
<laughs>
근데 뭐 요새는 그래도 새벽까지 많이 하니까, 예.
그렇죠. 요새는 새벽까지 하는데,
그때는 그랬구나.
예, 그랬는데 유성은 이제 관광특구라고 심야 영업이 됐었거든요.
네. 관광특구.
그래서 서울에 있는 친구들이 막 내려와서
어,
진짜요?
밤새서 네.
<gasps> 무려 서울 그 수도권 <laughs> 지방에서,
예, 그럼요. 예. 그렇죠. 지방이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예.
아, 그러게요.
<laughs>
저 대전까지 내려와서,
여기 지방 광역시입니다.
예.
그러네요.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려와서. 지금은 다 서울 가는데, <laughs> 그때 당시에는.
근데 사실 그 말도 있었잖아요. 과학과 유흥의 도시.
아, <laughs> 그렇군요. 예, 네네.
그래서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어,
과학과 과학의 도시였네요.
훈훈하게 마무리를 지어야 되니까.
네. 심야 영업이 되니까 이제 거쪽으로
네.
아,
네.
나가서 공부를.
네, 멋있다.
근데 그때 이제 기억나는 게 안주가 되게 쌌어요.
네. 네. 어, 혹시 안주도 거의 한 500원 수준?
공부하실 때 주점 <laughs>
1,000원이었나요? 1,000원.
아, 1,000원?
네, 네, 1,000원.
오, 대박.
1,000원에 안주 이렇게 뭐 나오고 그랬었어요.
환산을 해봅시다. 아까 200원이 셔틀비였으니까 안주가 1,000원.
네.
1,000원이면은, 왠지 비슷하네요.
그 10배, 10배 정도로 생각하면 되나요?
예. 네네. 어머, 아, 1,000원이 아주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하니까 또 아주 싼 것도 아니네요. 그죠? 그러네.
와, 정말 대박이다.
그죠?
네.
버스비가 한 천 몇백 원이니까 한 6,000원짜리 안주구나.
아.
그러니까 아주 싼 것도 아니네.
<laughs>
그때는 좀 풍족했나 봅니다.
<laughs> 아, 네.
<laughs>
그때는 이제 약간 제한적이다 보니까
예.
뭐 그때는 예, 심야에 그 가게도 운영하고 또 안주까지 주는데
주는 대로 해야죠.
예.
예, 금상첨화죠 뭐. <laughs> 그러면은 이제 예, 술 드시면서 이제 공부를.
예. 예, 이제 제 전공이 그 생물화공이다 보니까 그 술이라는 게
<laughs> 네. 아, 네.
인체에서 어떻게.
아, 흥미롭게 느껴져요.
이 발효를 통해서, 예,
아,
네.
생물 전환을 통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예, 저희가 보면서
어. <laughs> 아, 그런 것들을 직접 경험함으로써
술을 드시면서 시원한 시원가스 생각하시고, 네.
예, 좀, 예, 예, 그렇죠.
그것들을 이제 <laughs> 몸에 새기는.
예.
그렇게 이제 시간을 채워서 논문이 나오고 자연스럽게
아, 그렇구나.
예.
<laughs> 굉장히 좋네요.
모든 게 딱딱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저도 박사님 뒤를 따라서
아, 네, 그렇죠. 술도 좀 드셔봐야 술술술술.
그러시구나. <laughs> 아, 또 이렇게 또 다른 개그를 또 이렇게 <laughs>
<laughs> 네. 네. 아, 이게 안 통하는 개그.
술술
빈틈없이 또 이렇게.
예.
술술 풀리기 위해서 가끔 그런 친구들도 필요하죠.
<laughs> 네, 아, 그렇죠. 도움이 필요하죠.
하지만 지나친 음주는 간경화나 간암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럼 그때 당시에 정말 농담으로 하신 얘기인지 아니면 진짜 서울대생들이 와가지고 같이 공부하고 그러셨어요?
음. 아, 그때 누구랑 같이 공부했냐면 또 얘기를 해야겠네.
<laughs> 아, 농담, 예. 네.
그때 93년에
네. 네.
제가 태어났네요.
한빛 아파트, 그러시죠. 되게 동안이세요?
<laughs>
<laughs> 그 한빛 아파트 그때 세워졌었어요.
어.
근데 그때 이제 담을 타고 넘어와서 한빛 아파트 고등학생들하고 같이 <laughs> 공부를 했던 기억이.
우와.
그래서
그 추억은 어떻게 생겨나게 된? 그냥 고등학생들에게 예.
그러니까 저희도 담을 넘어갔고 걔도 담을 타고 넘어와서 우리는 공동으로 놀러 갈 때 담을 타고 가고 걔들은 담을 타고 와서 예.
네. 오. 와.
타고 와서
그 도서관 막 그런 데 가가지고 예, 공부를 했는지 뭐 하여튼 뭐 책 꺼낸가 열람실 같은 데 가서 예, 예, 잘,
공부하고? <laughs> 아, 그냥 책 꺼내보고. 예, 아, 열람실 같은 데 가서.
책을 펴서 그냥 공부를 했겠네요.
예,
아, 재밌네요.
열람실 정도면.
예.
이것도 굉장히 고등학생과 교류가
그래서 예, 예.
그때 당시 고등학생이었으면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있었다는 게.
<laughs> 카이스트를 졸업하실 때가 되지 않았나요?
카이스트생 되지 않았을까?
92년에 고등학생이었으면 저랑 별 차이 안 납니다.
아, 그러네요.
네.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연구원 분들이 그러시거나, 네.
아, 그러네요. 네.
다른 데서 일을 하고 계실 수도 있고.
그러시군요.
선배님이래. <laughs>
아, 편하게, 네, 네,
선배님이시죠?
박사님, 아, 네,
네, 편하게,
선배님
편하게.
네, 네, 네.
맞으시죠?
<laughs> 예, 박사님 그러면은 이제 석사 박사 때는 그러면은 지금과 같은 어떤 실험 여건이나 어떤 연구 조건이 어땠는지 또 궁금한데 그때는 예.
네. 근데 지금이 어떤지를 제가 자세히 몰라서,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렇구나.
맞네요.
네, 근데 아주 좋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네.
아, 요새. 야, 네. 저희가 또 풍족하게 하고 있죠.
그때는 낭만이 있었죠.
예.
결과는 없었으나 낭만이 <laughs>
아, 또 다른 명언이 이렇게 결과는 없지만 낭만이 있다.
네.
박사님께서 먼 산을 내다보시면서 낭만은 있었죠 하는데 왜 이렇게 짠하죠?
네. 그때는 좀 우리가 스스로 좀 만들어 본 게 많았던 것 같아요. 뭐 자료 장비 같은 거를 직접 만들어 보고 뭐 나가서 뭐 깎아보고
어.
장비를 직접 만들어보고 깎아보고.
뭐 장비라고 해봐야 뭐 멋있는 장비 아니고요. 그냥 뭐 반응기 돌리는 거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와, 제가 만든 건 다 멋있죠. <laughs> 개인이 만든 건.
네. 저도 못 믿겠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교수님 돈 좀 벌어다 주세요.
결과값이 어?
뭐 이런.
어?
네.
굉장히 이 에피소드 이렇게 넘쳐날 것 같아요. 진짜 재밌는 얘기
아, 예.
진짜 카이스트의 근현대사 과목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라면 끝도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런 얘기는 진짜, 이런 얘기는 저희가 또 어디서 들을 수가 없거든요. 저는 이런 얘기 진짜 처음 들어봐요.
그런가요? 네, 네.
예. 진짜 흥미롭고, 굉장히 재밌네요.
카이스트의 산증인님이시죠.
<laughs>
네.
카이스트와 함께 발전해, 카이스트와 함께 성장해 오신 우리 나정걸 박사님과
네,
네.
함께.
예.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 선배 중에 한 분이 지금 어디 모 학교의 교수로 계시는데 그 연속 배양이라고 그 미생물 넣고 몇 달 동안 계속 돌리는 걸 했는데 이 선수가 그 비싼 시그마 알드리치 시약을 가지고 연속 배양을 해서 저희가 분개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네. 아, 연속 배양. 오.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그 비싼 거를.
그 비싼 거를.
아, 시그마 알드리치가 그때 당시에는 또 더, 아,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디프코, 시그마 이런 거 비싸고 뭐 저 준세이 뭐 이런 거는 좀 쌌었는데요.
아, 준세이? 처음 들어봐요.
그때 우리 지금도 있잖아요.
네,
충남
그렇죠.
그렇죠.
큐슈.
예.
충남 큐슈.
충남 큐슈 저 가요.
네, 그 <laughs> 그때는 예, 그때는 저희 때는 이제 카이스트 큐슈였어요.
예. <laughs> 아, 그때도 갔었나요? 가셨었나요?
아,
아,
그래가지고 저희 학교하고 큐슈하고만 했는데 이제 범위가 되게 넓어졌는데 그래서 이제 가면은 그 일본 대학교 실험실들을 가보면
네. 예, 예, 맞아요. 네네. 아, 일본으로 가셨었어요?
예,
아,
좋겠다.
걔를 부르기도 하고 우리 가기도 하고.
네. 이번엔 제주도에서 하거든요.
아, 제주도. 아,
그것도
네.
이제는 또 예,
좋겠다.
네.
언제 한번 갈 기회가 <laughs>
아, 네네.
언젠가.
예, 예. 예, 가면은 걔들은 일본 애들은 아까 우리만 일본을 좀 무시하는데 하여튼 일본 애들은 다 시약을 다 준세이 걸 쓰더라고. 진짜 그 자식들 우리는 시그마 거 쓰는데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어, 아,
네.
<laughs> 어, 어, 재밌다.
시그마를 써야죠.
되게.
네.
아, 예.
되게 흥미진진한 주제로, 무슨 주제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laughs> 네.
예.
흥미진진한 주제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laughs> 박사님께서 우리 감사한 마음으로 실험에 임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네. 네.
아, 그렇군요.
말씀을 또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결과는 없어도 낭만은 있고 시간이 흐르면 논문은 나온다.
네,
아, 네.
네.
와, 예, 오늘 굉장히 명이 많이 나왔는데. 네네.
제가 나서면 안 되는 분위기 같은데, 저희 때는 또 랩 세미나를 하면 요즘 이제 컴퓨터를 하는데, 저희 때까지는 OHP라고
아, 예. 네. 네.
아! 해서 불 딱!
왜?
싹!
아, 예, 그러니까요.
그거
예.
네.
종이 같은 걸로 해가지고
예, 필름에다가, 예,
필름에다가
필름에다가 해가지고 하는 거, 마커 같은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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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쇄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건 또 다른 건가요?
네.
나는 그거밖에 모르는데, 필름, 투명 필름에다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하는 거.
네, 투명 필름.
예, 예, 네, 예, 네, 그렇게 했죠.
그렇게 세미나를 하셨어요?
근데
와, OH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OHP를.
그래서 그때 이제 교수님들 수업도 다 그걸로 하시고 그랬었어요.
네.
근데 요즘 이제 컴퓨터 쓰는 건 진짜 별로 안 됐던 것 같은데, 잠깐만요. 기억이 잘 안 나지. OHP 필름으로.
네.
근데 이제 그때는 갑자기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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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laughs>
지금 기대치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분위기면 이거 편집해야 되는데 이거
기대치가 올라가고 있어요.
아, 저희 편집이 없습니다,
네, 저희는
아,
박사님.
원컷으로 갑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때 당시 그걸로 세미나 하시려면은 그럼 직접 데이터를 적으신 거예요?
직접 다.
아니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프린트를 해서 예, 필름에다 복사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네. 아, 해서? 아, 필름에다 프린트를 해서? 아,
그래서 여기 저 1층이 지금 커피숍인가요?
아,
네네.
거기가 이제 복사실이 있어가지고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했는데, 그러다 이제 칼라 잉크젯이 나오면서 칼라 잉크젯으로 이제 직접 뽑을 수가 있어서 다들 좋아했던.
이제 그래프도 그러면은 칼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네. 근데 그때 이제 OHP가 사다리꼴이 되잖아요.
네.
이제 광을 쏘면
네네네.
네.
이제 각도 때문에 이 화면에 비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예, 나오는데, 모 교수님께서 우리 자기 때는 군에 있을 때 군대는 이거 딱 맞춰야 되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예, 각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화면으로 비추면 사다리꼴이지만 장군님들 볼 때는 이렇게 직사각형 나와야 된다
각을, 각을 딱 맞춰야 돼. 각이 또 생명이죠. 네.
네.
그래가지고 글자를 약간씩 이렇게 써가지고
네. 오, 일부러.
그렇게
예, 직각을
그게 되게 또
보이게
맞추셨다고.
좋은 방법이네요.
네네, 네, 네, 그렇게 했다는.
노렸네요.
네.
예, 예. 근데 저희는 그 정도 급은 아니고요.
박사님 전화 오시는 것 같은데.
이런 분위기로 됩니까 이거?
<laughs> 예, 괜찮으시, 아, 예, 지금, 그러면 저희가 또, 네.
지금 호스트 정기준 교수님께서
네.
저희가 시간 관계상, 그러면, 받으시려고, 잠시만.
이거 아,
잠시만요.
시간 관계상, 네. 아, 또, 이렇게, 예, 급하게
급하게 마무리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네, 이렇게 또 카이스트 근현대사에 대해서 <laughs>
네. <laughs> 카이스트
네.
또 우리, 네.
근현대사와 시원한 시원가스. 네.
예, 우리 선배님을 통해서 굉장히 우리 카이스트의 그 히스토리를, 계속 전화가 오고 있어요.
네.
예, 급하게
급해요. <laughs>
아, 이제 예, 끝났습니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예, 초대,
사실 저희가 마무리 지을 시간이 때마침 됐어요. 정기준
네,
아, 네.
교수님께서 시간을 맞춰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초대에 응해주셔서.
정기준 교수의 어두운 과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마침 딱 전화가 오는군요.
그럼 다음
네.
아쉽네요.
네.
아, 그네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에 한 번 더 모셔보고 네.
네, 2탄으로. 네.
응해 주실 건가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이 노코멘트 요거는.
아,
네, 요건 노코멘트. 오늘 또 세미나 하셔야 되니까.
저희도 기대가 또 차오르네요.
네. <laughs> 네. 아, 네. 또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실 저희가 마지막 분의 미션 하는데 오늘 안타깝게 시간 관계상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저희 최초입니다.
예.
이렇게 급하게 마무리 짓는
네. 네.
아, 네. 아.
네.
아닙니다. 근데 재밌네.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간 가는 줄을 몰랐어요. 네. 다음번에 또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우리 박사님 한 번 더 모셔보고, <laughs> 네, 팟캐스트
카이스트 근현대사 2탄으로.
아, 네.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